유하, 타로 공부하는 아저씨 곤잘씨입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아빠대 시간, 아침에 보는 빠른 데일리 시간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예, 오늘은 2020년 5월 7일 목요일입니다. 예, 목요일. 평소 때 같으면 굉장한 헬요일이죠. 네. 자고 일어나면은 바로 다음 날이 토요일이 아닌 금요일이 되어 있고, 그 이전까지도 업무 때문에 너무 빡빡했던 그런 하루로 이제 비춰지는 날이지만, 예, 오늘은 그래도 조금은 널널한 느낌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5월 5일 어린이날도 잘 쉬었고, 이제 예, 어제 오늘까지 일하고 내일까지만 일하면 내일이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요. 그렇게 해서 또 주말이 오니까요. 재충전하기에 좋은데 어찌되었든 뭐 평일 같은 느낌? 이게 딱 평상시에 금요일 혹은 뭐 화요일 정도의 느낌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요. 예, 하지만 어찌되었든 이번 주 내에서는 가장 힘들 수 있는 요일이지 않나 뭐 요렇게 감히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제 5월 5일 날 하루도 쉬게 되었고, 이렇게 쉬다 보니까 그렇게 쌓여있던 업무를 오늘 다 처리해야 불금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업무적으로 빡셀 수도 있고, 하지만 느낌적으로 보면 좀 쉰 날이 많았다? 뭐 요런 느낌으로도 볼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어찌되었든 2020년 5월 7일 목요일, 즉 오늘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지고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 한번 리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덱은 요렇게 유니버설 웨이트 준비해봤고요. 네, 셔플은 미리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5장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5장 추려봤고요. 편집의 힘을 빌려서 3, 2, 1, 뿅! 예, 요렇게 5장 쭉 펼쳐보았습니다. 요쪽부터 1번, 2번, 3번, 4번, 5번 카드 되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5셀 동안 예, 마음에 드는 카드 혹은 왠지 눈과 정이 가는 카드 혹은 1부터 5 중에 가장 좋아하시는 숫자 하나 골라주시게 되면요. 예, 제가 이제 한 장 한 장 리딩할 때 그 카드가 이제 나에게 주는 조언 카드가 되니까요. 예, 한 장 골라주시기를 바랍니다. 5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요렇게 다섯 세보았습니다. 자, 그럼 과연 오늘은 어떤 일이 펼쳐질까요? 자, 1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1번 카드. 지나치게 갇혀있는 무언가 앞으로 좀처럼 나아가질 못하는 카드다. 요렇게 리딩이 되는데요. 네, 요즘 사람들이 흔히 이야기하는 고인물이라는 말을 하죠. 고이다 못해 썩어가기 시작하는 상황을 묘사하는 카드로 보여집니다. 예, 어찌되었든 지금 현재가 좋다라고 해도, 예, 바로 다음날 아주 위험하고 내가 겪기 힘든 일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해도 하루하루 이렇게 인생은 흘러가고 그 흘러가는 풍미를 즐겨야지 이제 제대로 된 인생 살 수 있다, 요렇게 되기도 하고요. 그렇게 흘러가야 이치에 맞는 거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를 욕심삼아 붙잡고 있다기보다는, 예, 앞으로를 대비해야 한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주변에서도 이제 앞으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니까 요렇게 나를 너무 감싸고 있고 내가 좀 많이 막혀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경계하고 있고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지 않으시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시고 앞으로를 위해서 조언도 잘 듣고, 네, 대비하고 그렇게 행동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즉 오늘은 내일로 가기 싫어서 굉장히 좀 땡깡 부리게 되는 그런 하루로 리딩이 되네요. 네. 자, 다음 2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2번 카드. 은둔자 카드가 나왔네요. 네, 내가 무언가 새로운 지식들을 이제 습득을 하는 것도 있지만 기존 지식들과 통합이 되면서, 네, 지혜의 완성을 의미하는 카드로 이렇게 보여져요. 즉, 나는 내가 가진 것들과 새로운 것들을 조합해서 나만의 매뉴얼을 만들고 그렇게 지혜가 늘어나게 된 내가 원하는 지혜를 습득한 카드로 저는 리딩이 되어지는데요. 예, 아무래도 근데 내가 새로운 지혜를 습득했지만 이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이제 매뉴얼주의다, 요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 결국 소통의 부재, 그리고 남들과 이야기를 하는 것에 있어서 좀 많이 큰 괴리감을 느끼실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져요. 즉, 새로운 지혜를 완성했지만 이 지혜를 사용하고 이 지혜에 대해서 조금 더 사람들과 교류하기 위해서라도, 네, 대화를 해야 하고 사람들과 끼려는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리딩이 됩니다. 네, 즉 새로운 지혜를 완성하였지만 이에 따라서 평판을 늘리기 위해서는 주변이들과의 소통을 해야 한다, 이렇게 리딩이 되네요. 네.
예, 다음 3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3번 카드. 감정적으로 매우 충족되는 하루, 이렇게 리딩을 해보고 싶네요. 네. 새로운 감정적인 긍정적인 감정이 찾아오던가 내가 무의식적으로 힐링을 하게 될 계기가 마련이 되는 그런 카드이고요. 네, 새로운 만남, 새로운 사람들과의 새로운 관계, 이렇게도 리딩이 될 수가 있으니까요. 결국 내가 내 열정을 다해서 임하고 내 마음을 다해서 주변인들을 상대한다면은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으로 리딩이 되는 그런 하루입니다. 네, 결국 나의 감정과 무의식적인 힐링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로 보여지는 카드가 되겠네요. 네. 예, 다음 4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4번 카드. 아주 커다란 변화가 찾아오는 그런 하루로 리딩이 돼요. 네, 결국 아주 큰 변화가 찾아오고 이 변화는 갑작스럽게 불시에 찾아오지만 결국 이 변화로 인해 잃게 되는 것은 내가 고질적으로 사용해왔던 혹은 고질적으로 변화를 추구해왔던 그런 게 변화는 그런 하루로 리딩이 됩니다. 평소 때 같으면은 나의 자존심 또한 크게 상처를 입는다라고 리딩을 했지만 오늘따라서는 이 리딩이 나의 자존심의 상처가 아닌 다소 불편하지만 나 또한 동의를 얻을 수 있는, 나 또한 동의하는 변화가 발생하는 하루, 이렇게 리딩이 됩니다. 예, 다소 불편하지만 나 또한 달갑게 생각했던 변화인 만큼 받아들이기는 쉽겠네요. 좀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은 항상 주차 공간이 좁았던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는데 순간적으로 자동차 요일제를 시행하고 그에 대해 강화를 하게 된다. 요렇게 보여집니다. 나 또한 자동차를 몰고 나갈 수 있는 날이 한정되지만 어떻게 보면 긍정적인 변화일 수 있죠. 확실히 나아졌어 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변화가 아닐까 이렇게 추측됩니다. 예, 다음 5번 카드 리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5번 카드. 상당히 빠른 일처리를 요구하는 카드이다. 항상 이렇게 설명을 했지만 오늘은 조금 다르게 리딩을 해볼까 해요. 여기저기 옮겨 다닐 만한 일이 굉장히 많은 하루로 리딩이 되고요. 그로 인해서 한 군데 가만히 앉아있기보다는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여기 갔다 저기 갔다 이렇게 좀 다양한 이동이 보이는 활동을 하게 되는 그런 하루로 리딩이 됩니다. 오늘 하루 정말 사무실에 엉덩이 붙이기가 무섭게 아 여기 좀 갔다 와야겠어, 아 저기 좀 갔다 와야겠어, 이런 이야기에 굉장히 시달리게 되는 하루가 아닐까 이렇게 리딩이 되는데요.
예, 결국에 이렇게 리딩하나 저렇게 리딩하나 결국에 굉장히 발이 바쁘고 나는 행동하고 수습하기에 바쁜 하루일 것이다. 여유 부릴 시간이 없다 라는 조언은 크게 변하지 않으니까요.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게 되는 하루이니 매우 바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하루 보내기 수월하지 않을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오늘 하루의 데일리 모두 한 장 한 장 살펴보았는데요. 간략하게 한 줄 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요. 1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예, 오늘따라 미래에 대한 계획을 하기 싫어지고 앞으로를 대비하고 싶지 않아 주변이들과도 반목하게 되는 그런 하루로 리딩이 됩니다. 예, 결국에 내가 붙잡고 싶더라도 시간과 인생은 흘러가게끔 되어 있으니까요. 배척하기보단 배려하고 계획하여 대비하는 것이 조금 더 옳은 그런 하루로 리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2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네, 오늘은 전체적으로 새로운 지식과 내가 알고 있던 지식이 더해져 나만의 지혜를 창출하게 되는 그런 하루로 리딩이 되는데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고요. 내 주변에 금은보화가 많더라도 나가서 팔 수 있는 수완이 있어야 금은보화가 되죠. 예, 결국 내가 만든 새로운 지혜를 뽐내고 활용하기 위해서는 주변 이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게을리하지 말아야 한다. 내가 사람들을 만나야 한다. 요렇게 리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관계를 조금 더 성실히 이행하시길 바랄게요. 예, 다음 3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네, 새로운 사람 관계가 생길 기회가 다가오고요. 새로운 마음의 평화와 감정의 충족이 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는 하루입니다. 내가 진심을 다해 열과 성을 다하여 행동한다면은 매우 좋은 하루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네요. 예, 다음 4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요. 오늘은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 하루입니다. 나 또한 굉장히 불편할 수 있지만 모든 이들이 불편해했고 이건 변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변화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지만 반갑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다음 5번 카드 골라주신 분들, 이리 갔다 저리 갔다 굉장히 많은 곳을 이동해야 하고 상당히 바쁜 하루일 것으로 리딩이 됩니다. 결국 나는 행동하고 수습하고 활동하는 게 상당히 빠른 템포로 이루어지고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야 하기 때문에 예, 오늘은 쉴 틈 없이 움직여야 한다라는 사실을 자각해 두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오늘 하루의 데일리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전체적으로 사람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하루일 것이다 라고 리딩이 됩니다. 이 사람 관계에 의해서요, 네, 배척하게 되면 앞으로가 피곤해질 수 있고요. 나의 평판 상승과 내가 생각한 것의 활용 그리고 적용을 위해서라도 사람들을 만나야 하고요. 또는 새로운 사람 관계가 펼쳐져서 힐링을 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무래도 변화와 이곳저곳 나가서 다니게 되는 그런 행동과 이동 이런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새로운 인간관계 그리고 기존의 인간관계 모두 다 조심하셔야 하는 인간관계를 조심해야 하고 확고히 해야 하는 하루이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리딩이 되어지는 그런 하루입니다. 예, 이렇게 2020년 5월 7일 목요일의 데일리 모두 살펴보았고요. 지금의 이 데일리 영상이 재미있었다, 도움이 되었다 하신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타로 공부하는 아저씨 곤잘씨였습니다. 예, 다음번에는 더욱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유바 안녕. 다음에 봐요.